웨이트 트레이닝 중급자편. 첫 번째 암컬부터 아홉 번째 bent over row까지 전신 근력 증가에 도움이 되는 운동입니다. 첫 번째, 암컬. 하나, 덤벨을 쥐고 손바닥이 정면을 보도록 합니다. 둘, 팔꿈치와 어깨는 고정하고 팔을 접어 덤벨을 들어 올립니다. 셋, 저항을 느끼며 팔을 천천히 펴줍니다. 두 번째, 킥백. 하나, 덤벨을 양손에 들고 팔꿈치가 옆구리에 오게 고정하여 허리를 펴고 상체를 숙여줍니다. 두 번째, 상체와 팔꿈치는 고정하고 팔을 뒤로 최대한 펴줍니다. 셋, 저항을 느끼며 천천히 팔을 시작 지점으로 위치시킵니다. 세 번째, 숄더 덤벨 프레스. 하나, 가슴을 펴고 덤벨을 들어 얼굴 옆에 위치시킵니다. 둘, 어깨가 수직 저항을 받을 수 있도록 팔꿈치와 손목의 위치를 확인합니다. 이때 팔이 벌어지거나 손목이 기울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네 번째, 와일드 스쿼트. 하나, 발은 어깨 넓이보다 넓게 벌려주고 발끝은 바깥쪽으로 돌린 다음 발바닥 전체가 바닥을 지지하도록 만들어줍니다. 둘, 양팔을 앞으로 올려 가슴을 들고 허리의 위치를 세워줍니다. 셋, 골반을 먼저 뒤로 빼 천천히 밑으로 내려가며 무릎도 자연스럽게 접어 내려가면 됩니다. 허리는 신전을 유지하며 몸의 무게중심은 발의 중간에 둡니다.
다섯 번째, 백 익스텐션. 하나, 배를 바닥에 닿게 엎드려 팔을 위로 뻗은 상태로 만들어줍니다. 둘, 등과 허리의 힘을 이용해 팔과 가슴을 들고 팔꿈치를 구부려 옆구리 쪽 가까이 위치시킨 다음 처음 자세로 되돌아갑니다. 발끝이 같이 들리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여섯 번째, 카프레이즈. 하나, 4에서 5cm 정도의 높이가 있는 물건을 발의 앞부분에 놓고 올라가 뒤꿈치를 아래로 내리며 종아리를 최대한 이완시켜줍니다. 둘, 벽이나 봉 같은 것을 활용해 몸의 균형을 잡고 뒤꿈치를 최대한 올려 종아리 근육을 수축해주세요. 셋, 최대 수축 지점에서 짧게 멈추는 동작을 가져가고 저항을 느끼며 서서히 뒤꿈치를 내립니다. 일곱 번째, lying triceps extension. 하나, 바닥에 누워 양손에 작은 덤벨을 잡고 팔을 위로 들어줍니다. 이때 팔이 바닥에서 수직보다는 정수리 쪽으로 기울여줍니다. 둘, 어깨와 팔꿈치는 최대한 고정한 상태에서 덤벨을 서서히 아래로 내려줍니다. 여덟 번째, side lateral raise. 하나, 양손에 덤벨을 잡고 가슴을 열어 팔꿈치는 살짝 구부려줍니다. 둘, 팔을 들어 올릴 때 주전자로 물을 따르듯 엄지가 아래로 향하고 팔꿈치의 위치가 손보다 높게 위치하게 합니다. 이때 몸이 상하 좌우로 흔들리거나 어깨가 들썩이지 않게 주의합니다. 셋, 어깨 최대 수축 이후 저항을 느끼며 시작 자세로 돌아옵니다. 아홉 번째, bent over row. 하나, 덤벨을 잡고 허리를 편 상태에서 상체를 숙여주고 무릎은 조금만 굽혀줍니다. 둘, 상체를 숙인 상태에서 몸 옆에 잡고 있던 덤벨을 당겨줍니다. 팔꿈치는 몸에 가깝게 위치시키고 가슴보다는 골반 쪽으로 당겨줘 어깨가 들썩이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셋, 팔꿈치를 최대 수축 지점에서 잠시 버텨주고 저항을 느끼며 천천히 이완시켜줍니다.
웨이트 트레이닝의 기초가 되는 프리 웨이트 동작을 배워보았습니다. 본인에게 알맞은 운동 강도를 설정하여 운동하시길 바랍니다.